여기는 음. 괴산이구나, 여기. 괴산군 천풍면 주산리.
언니가 문경으로 올렸잖아요.
음, 문경 조령산.
어. 경계야, 경계. 저분 저 유튜브 올리려고 혼잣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경계로 여기 찍고 있어요. 음, 이쪽으로 가면 문경, 이쪽으로 가면 괴산.
그래서 어디로 가시나요?
지금 문경으로 가고 있습니다. 또 문경시. 여기는 이화정. 등산 코스는 조령샘, 조령산, 신선암봉에서 절골 쪽으로 빠지는 길.
이제 그늘로 접어들었습니다.
아, 이 꽃길이다, 꽃길 오늘. 아이고.
<laughs> 꽃길이야?
지명.
아, 오늘 부부 동반.
돌탑도
이라고 했잖아. 목포. 베개. 베개는 어떻게, 그 집에 있어, 혹시?
베개.
내가 저기 세 개 세트로 거기 파는 게 있걸 내가 그걸 샀거든?
조령산 천칠백육십 미터.
일 점 이 킬로미터 왔더만.
잠깐만, 잠깐만. 아, 십 년 차이 나.
이십 분밖에 안 걸린다잖아. <laughs> 그쪽으로 가면.
어, 이화령 이십 분.
예.
음, 말도 안 돼. <laughs>
아, 여기 아까 저쪽에 그 고바위 구간.
음. 자, 이거 뭐야, 우리가?
이 타이어 몸미 축대 싼 거야, 축대.
여기 왜 축대를 쌌을까?
예, 여기라면 무너지니까.
희한하네.
옛날에 군대 있을 때는 타이어 같은 축대 많이 썼어요.
와, 이게 도대체 몇 개야?
진지.
인지를 구축했다고 여기?
예. 참, 바위. 참 자갈들이.
문경사과. 조령산 팔백 미터 남았습니다. 어, 저기 약수터가 있네요. 조령샘물.
어.
뭐,
하면서 덕유산을 취소했구나.
근데 너무 그래도 안 좋다.
단 시작. 거리 조령산 사백육십 미터 남았습니다. 문경사과 먹으면 예뻐지려나? <laughs> 헬기장.
아, 헬기장.
호스텔. 헬기장이 아니고. 아니, 만날 사모님한테 잘하면 잘 살게 돼 있어.
아, 잘한다고 해서.
조령산
여섯 개는 많아. 나머지 열 개는 내.
새도 쉬어가는 길. 백두대간 조령산 천십칠 미터. 백오십 미터 가면 조망 있대요.
영태하고.
조령산 정상에서 백오십 미터 쪽에 조망.
조령산 마당바위 신선암봉 일 점 삼 킬로미터. 신선암봉 구백이십 미터. 아니야? 그 상관없어요. 갈 수 있으니까. 더 힘든 척 해야죠. <laughs> 바로 위치대 줄기간 구간.
오, 시원하다.
희한한 소나무. 추추.
길, 데크길.
어, 모델 집에 가서 해줄게.
아니다, 모델 아니야.
아니야?
백두대간.
있잖아. 그러면 이쪽으로 내려간다고?
신, 신풍리, 예, 신풍리로 내려가야지.
신풍리로 내려가자고? 그럼 삼산삼.
예. 아, 신풍리 절곡 방향 이 점 오 킬로미터. 신선암봉에서는 영 점 육 킬로미터. 내리막길 이 좀 가파르고 마사라 미끄럽습니다. 내리막 사 오십 미터 신풍리.
신풍리 절골 이 점 오 킬로미터, 이 킬로미터. 큰 바위. 갈룡초, 신풍리, 조령산. 아, 여기도 계곡에 물이 없네요. 이 점 팔 킬로미터 남은 지점부터는 평탄한 길. 폭포 조령산이 삼 점 사. 저희가 갈 절골은 일 점 오 킬로미터. 에서 절골 조령민속촌까지는 평탄한 길이네요.